야성 감성의 시 277회. 사랑의 법칙. 너는 꽃이었다. 눈길 닿는 곳은 다 아름다웠다. 어떤 눈길 속에 니는 고요롭게 피어날 것이지만 난 물약처럼 그늘에서 그늘을 생각하는 젊은 남자처럼 당신과 나 사이에 어떤 문장이 흘렀던 걸까? 숨겨진 비밀 풀어내듯 꼭 그늘 아래 한참 동안 서 있는 네 이마가 아득해서 더 그리운 걸까? 보고 싶다는 말보다 조금 더 내밀한 언어들의 유패를 서술할 수 있는 네가 좋았던 게일까? 고요의 어느 부분을 흔드는 불금은 저를 찌르고 흘러내리는 상처, 곧은 허공을 차마 바라볼 수 없어 두 손으로 얼굴 가리는 존대법을 쓰는 것일까? 지었다 다시 쓰는 삶의 단 한 줄 사랑이라는 법칙, 모자라는 늦은 사연 한 줄에서 침향 같은 당신의 냄새가 난다. 고향 밤하늘, 고향 밤하늘에 빛나는 별들을 가만히 들여다보면 획대를 푼 허기가 보인다. 배고픔으로 보일 때마다 파르르 떨지 않았다. 들어 손잡고 푼 허기를 도로 못질하기도 한다. 비바람의 천둥소리 고요하지 않듯 사시나무가 사시로 파랗게 녹슬어가듯 비바람 치지 않아도 밤 하늘엔 별들만 총총했다. 허기를 국물에 후루룩 마시는 가족들 옆에서 도란도란 밥 먹는 모습만 처량으로 다가왔다. 내 눈에 흐르는 저 비에 먼동이 틀 때까지 하나 둘 지워지지 않았다. 고요히 새벽을 걷는 산에 어깨 죽지에 뚝뚝 떨어졌다. 허기의 두루마리 실실 불어내렸다. 고향에 가면 언제부턴가 밤하늘 빛나는 별들을 들여다보면 허기가 허기로 보이지 않을 때가 있다.
목소리. 네 잊힌 이름을 부를 때 눈물 글썽이어야 한다. 눈 내리는 미륵사 전나무 숲길 걸을 때나 누군가 함께 걸어간 길이더라도 발자국 남기지 않는 길 걸어가 끝내는 또렷한 작은 발자국 하나씩 남기듯 당신의 소중한 이름을 불러보는 것이다. 소복 내린 부도 위 함박눈 바라보듯 아아 함박눈 하고 불러보기도 하고 작은 새 하고 당신의 이름을 불러본다. 사람들은 각각 발자국 남기며 떠나가 돌아보지 않고 때론 큰 발자취 남기기도 한다. 드러난 강물 따라가는 나무잎처럼 흔적 하나 남기지 않는다. 부도밭 눈길을 홀로 걸으며 당신의 이름을 부르면 곧 달려올 것 같은 한청이면 누가 줄 없는 가야금 켜는 소리가 보이다가 작은 새들이 눈발처럼 가야금 가락에 신나게 춤을 추는 게 보인다. 살포시 세상 밖으로 눈을 돌리며 내 손을 잡아줄 것 같은 당신의 목소리가 보인다. 생의 길에서 길 없는 생을 나도 걸어왔을까? 수면에 닿을 듯 갈대들이 바람에 온몸 적시면 흔들리는 것을 바라보면 갯마처럼 펼쳐진 노역 헤쳐온 생의 길목, 이제 일 마치고 시린 눈꽃 바라보며 한 시절 설경한다. 눈은 풍경을 만나자 풍경을 다 지운다. 물을 만나 흔적 지우고 계곡 아래로 빠져나가는 눈들의 중얼거림, 땅거미 줄 치는 한무리의 달빛들을 장강의 거미줄로 빠르게 묶는 동안 희미하게 쏟는 산사의 배흘림 기둥에 걸리며 빈집 위로 떼그물 치는 쇠그러기 아득한 이사, 눈은 나무 뿌리에 기댄 발치잠, 지난 일은 재 잊어버리고 한스러운 불빛에도 깃발처럼 풀리기는 가등 사이로 언뜻 보이는 조그마한 빈터가 삶의 터인 양 지나온 일 하도 벅차 식구들 끌고 끌면 자꾸 내린다. 고향 마을 덕치 마을에 와서 세찬 바람이 늙은 갓나무 가지 흔드는 모양을 바라본다. 더러는 분질러질 듯 흔들리고 더러는 뚝뚝 가지 날아가는 기적이 일어날 것 같은 일들이 먼 마을에서 떠돌다가 돌아온 고향을 생각한다. 덕치 마을에 오면 비는 왜 밤을 새워 빈들 갈대들을 흔들어 놓는가? 덕치만 샛강 사이로 갈대 이파리 썩어 끼면 냇물 풀려도 더러는 떠나고 더러는 죽고 끝끝내 소식 모르는 그리운 친구들 이름들이 참 많다. 사랑으로 얽혀 살아야 할 인연들, 달빛 무장으로 쏟아지는 시퍼렇게 가슴 아린 밤, 친구들 안부 아득한 너머에서 초승달 산 그림자 희미하게 진다. 눈물 아린 친구들 등불 들고 따라가자. 3, 4월 한기 서민 여울에도 얼룩 하나 남기지 않는 어느 돌뿌리에 부딪혀 소리내면 먼 타향에서 가슴 아린 한숨 소리 들려오는 것 같다.